반갑습니다. 백동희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수인교회 공사판 새벽예배 16번째 시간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4절에서 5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욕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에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이 편지를 읽어가면서 바울의 심정이 어떤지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떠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 편지를 지금 써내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은혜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 자꾸 다른 것에 눈을 돌리는 갈라디아 교인들을 보면서 애가 타는 것이죠. 아무리 따지고 또 따져봐도 인간이라는 존재는 스스로 뭔가를 해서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전혀 없는 그러한 존재인데 말이죠. 그런데도 거짓 형제들이 주장하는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에 넘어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으니까 마음이 아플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울의 심정은 그런 애가 타는 마음으로 지금 이 편지를 써내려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에게 도전해오는 율법주의자들의 요구는 생각보다 큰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갈라디아 교회 안에 이들이 제법 크게 자리를 잡고 있었기 때문이죠. 유력한 자들이 율법주의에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재력과 권력을 등에 업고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고, 또 율법을 지켜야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그렇게 자기들의 목소리를 크게 냈던 것이죠. 그러니 상대적으로 바울은 약한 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5절에 보면 그들에게 한시도 복종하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복음의 진리를 담대하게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그들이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어도 결코 복음을 왜곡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무너뜨리는 그 잘못된 논리 앞에 복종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욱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생각해 볼 때 바울은 자기 스스로 다짐했을 거예요. 담대함을 잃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복음 안에서 더욱 강인해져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했는지를 생각해 보면 바울의 심정은 더더욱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1차 전도여행의 어려움 가운데 맺은 고난의 열매가 바로 이 갈라디아 교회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소중하게 맺은 열매들인데 거짓 교리와 이설들에 빠져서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고 있으니 더욱더 마음의 담대함과 강인한 마음을 가지겠다고 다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바울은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원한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를 향해서 하는 말입니다. 너희가 처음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진리가 너희 속에 역사하는 것을 너희가 스스로 보지 않았느냐. 나는 그 진리 안에서 너희가 떠나지 말고 너희 속에 지금도 그리고 훗날에 계속해서 역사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좀 간단하게 말하면 너희가 진리 안에서 강해지기를 원한다는 말입니다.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기를 원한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진리를 가진 자는 담대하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진리를 붙잡고 사는 사람이 두려워할 이유가 없고 뭔가 부족해서 다른 것을 찾아 헤맬 이유가 한 가지도 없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진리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진리에 군더더기 학문이나 지식을 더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복음은 힘이 있는 사람이나 그렇지 않은 사람이나 혹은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지식이 많은 사람이나 그렇지 않은 사람이나 누구에게나 그 어떤 사람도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을 만큼 심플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숨과 헌신과 희생을 만들어낼 만큼 강력한 것이 바로 이 복음이죠. 저는 지금도 마틴 루터가 지었던 찬송가 384장 가사를 생각하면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그 중에 3절의 가사인데요. 3절 가사가 이렇습니다. 이 땅에 마귀 들끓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섰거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그 나라 영원하리라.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가 영원하다는 고백. 이 고백을 들으면 가슴이 뜨거워지지 않습니까? 독일 라이프치히 성 토마스 교회에서 부르는 이 내 주는 강한 성이요 한 소절만 같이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진리는 결코 비진리 앞에 무너질 수 없습니다. 마틴 루터는 그 수많은 종교 권력자들 앞에서 결코 기죽지 않고 담대하게 진리를 말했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우리를 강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그 복음의 진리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진리를 손에 쥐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 어떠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가진 이 진리의 기치를 높이 들고 담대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는 이 진리를 붙잡고 살 것입니다. 복음의 진리를 담대하게 붙잡고 세상이 어떠한 도전을 우리에게 해온다 할지라도 넘어지거나 쓰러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그 능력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복음을 붙잡고 살 때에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복음 안에서 자유를, 복음 안에서 생명을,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진리를 붙든 자의 삶이 어떻게 다른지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증거할 수 있는 그러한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주님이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